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캔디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쇼크! 낯선 여자가 영탁을 계단에서 밀렸다. 영탁 괜찮아요? 그 여자의 동기는 무엇인가? 소속사 측의 대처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저희 취재진들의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이 소속사 계단에서 넘어질 뻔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경호원들이 빨리 반응해 영탁을 제때 잡았습니다. 무거운 물건 들어다닌 한 청소부가 물통을 떨어뜨렸으니까 영탁이 걷고 있는 앞으로 넘어졌습니다. 그때 경호원은 제때 영탁 못 잡았더라면 그 청소부가 영탁 위에 쭈그러들여 넘어질 것 같았습니다. 영탁은 심각한 상처 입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소속사 그 청소부 해고하기로 했지만 영탁 막았습니다. 이 청소부는 3명의 아이를 혼자서 키우는 중년 여자라며 영탁에게 도와줘 빌었습니다. 아무리래도 영탁 괜찮으니 참 다행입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영탁, 나훈아 테스형 무대 400만 뷰 돌파. 아, 탁스형. 영탁의 테스형 무대가 유튜브 조회수 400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2020년 11월 영탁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수TV에는 사랑의 콜센타 영탁 탁스형, 테스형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영탁은 2020년에 나훈아가 부른 신곡이자 히트곡 테스형을 부르고 있다. 그의 남다른 가창력과 비주얼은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다. 이에 해당 영상은 2021년 3월 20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400만 뷰를 돌파했다. 이와 같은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한편 영탁은 2021년 초에 신곡 이불을 발매해 많은 사랑을 받았다. 영탁의 신곡 이불은 고된 시간을 견디고 있는 이들에게 건네는 따뜻한 위로가 담긴 곡이다. 이 노래는 영탁의 서정적인 감성과 파워풀한 가창력, 트로트 장르에서 보기 어려운 애드리브 라인까지 담겨있는 신곡 이불은 색다른 매력으로 듣는 이의 귀를 사로잡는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영탁 특유의 감수성 짙은 목소리에 현란한 스트링, 코러스와 일류 세션의 연주까지 더해 곡의 완성도를 높였다. 또한 영탁 완벽한 수트핏 플러스 비주얼 과시. 가수 영탁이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했다. 영탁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내 바지는 나 팔바지. 영탁 X 정성발효즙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게재된 사진에는 연두색 수트를 입은 영탁이 촬영장을 누비고 있는 모습이 담겨있다. 영탁은 완벽한 수트핏과 훈훈한 비주얼을 뽐내 눈길을 끌었다. 한편 영탁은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등에 출연하고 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